Nope. <laughs> 아, W 때문에 대포 못 먹었어. <laughs> 맛있다. <laughs> 좋아, 이제 리신한테 맡겨줍시다. <laughs> 아이고, 속이 다 보이네. 속이 다 보여, 그거. 어? 아, 이거 나이스. 리신? 홀리. 그래, 정글 차이 심하긴 하네. 그냥 리신이 세서 이겼는데 방금 거는? 안 가져도 돼. 이기네. 아주 텔각을 볼 필요가 없구만. 무슨 일이야 저게. 어, 이러면은? 이길 것 같아? 이길 것 같냐고? 아니, 스웨인을 너무 바보로 알았어. 저렇게 들어오면 죽어야지. 텔을 그냥 어디다가 쓰자. <laughs> 아, 나이스 리신. 너무 잘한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같니? 가지? 이걸 안 가네? 어, 버티면 부러지죠. 왜냐면은 얘는 아까 플래시를 썼기 때문에. 어디서 집을 갈라나? 왠지 여기서 바로 집을 탈 것 같죠? <laughs> 아이고, 지금 못 가버렸는데 어떡해. 나이스. <laughs> 와봐. 새끼 그냥. 아, 좋아요. 이거 써낸 나겠다. 끝났는데. 오케이. 오? 어, 이거는 들어가 그냥. 그렇지, 그렇지. 그냥 다 같이 들어가서 하자고. 안돼, 사미라. <laughs> 플라잉 사미라 어림없어. 리신 지렸어. 잘하네. 첫판 기분 좋은 승리 good. 정글 차이 쌉 인정이긴 해. 그냥 정글 차이로 게임 이겼어. 그냥 정글 게임 같다니까? 나는 요새 하면 할수록 느끼는 그 딜량은 의미가 없고 그 딜을 만드는 게 정글 같아. 무조건 정글이 잘하는 팀이 이겨. 최소 이 플랫까지는. 짜잔. 어? 아니고 야, 옆에 사람도 승급전이었구나. 뭐야. 그러니까 승급전이 두 명이나 있는 거네? 이 판을 이겼어. 롤은 마인드 게임이거든. 간절한 사람 두 명이나 있잖아요? 우리 팀이 이겨요. 오케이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딱 걸렸죠? 밀자, 밀자. 먹어. 먹어, 먹어, 먹어. 굳이 제가 꼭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다. 오케이, good good. 내가 또 뽀찌는 기가 막히게 챙겨주는 top laner거든. 다음 턴 이 자식 궁극기 때 어지럽겠다.
그거 먹으면 살짝 선 넘지? <laughs> 화났구나. 화났는데 침착하지 못하구나. 너무 침착하지 못했는데 친구? 킬각인데? 친구 플래시 없잖아. 있구나. 나도 있는데. 화가 난 건 알겠지만 너무 저돌적이야. <laughs> 감정적이야. 이거는 라인을 천천히 하죠. 텔 쓰게 만들면 좋거든. 그지, 맞지? 정글 차이지. 에이트록스 좋아. 그런 자세 너무 좋아. 저렇게 채팅을 쳐주면은 상대팀 분란이 아주 그냥 시원하게 나거든요. 더 압박해가지고 그냥 열받게 그냥. <laughs> 아, W 때문에 대포 못 먹었어. <laughs> 맛있다. <laughs> 그거 알짜배기다. 맛있다. 되게 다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카직스 또 뒤지노 이러는데 <laughs> 카직스가 아트보다 적게 죽었는데요? <laughs> 나이스. 정글 차이로 2연승 갑니다. 아, 좋아. 너무 달아. 깔끔해. 일단은 또 정글이 중요하거든? 우리 팀 전적을 다 안 봐도 정글은 봐야 돼. 리신, 3게임 0퍼. 이건 다찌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판은 그냥 미련 없이 다찌하는 게 맞아. 조합은 괜찮은데 그냥 정글 못하면 게임 못 이겨. 나도 정글 차이 나면 라인전 개발리거든. 어우, 좋아. 자, 다찌 시간 됐으니까 또 봅시다. 만약에 이번에도 정글이 답이 없다 그러면 그냥 또 다찌를 할 거예요. 아, 든든하네. 이러면은 게임 무조건 그냥 하는 거지. 다른 화면 보고 게임해야 되네 이거. 비교한 야무지게 해놨다 세주야. 그냥 들어와, 바로 들어와. 오케이, 잡았죠? 아, 달어. 나이스. 이거거든. 왜 정글 전적 보고 다찌하는지 여기서 또 증명돼 버렸죠? 결국 정글 싸움이야. 일단 탑은 다른 라인은 모르겠는데 탑은 그냥 정글이 <laughs> 잘하는 라인이 이겨. 압도적인 피지컬 있지 않은 이상. 이거 아트가 좀 더 나대면 잡을게요. 지금 제가 아트를 좀 바르는 이유도 그거야. 그냥 우리 팀이 먼저 갱을 와줬잖아. 그 차이가 좁혀지지 않는 거야. 병신연기, 병신연기. 일부러 각을 주는 병신. 오케이. 이건 죽을 수밖에 없죠. <laughs> 아, 텔 쓰고 온 아트록스. 이거는 인생이 끝났습니다. 아트 인생이. H록스, 나 신화템 나와버렸는걸. 우리 이제 재밌게 또 놀 시간이야. H록스 재밌지? 오케이 오케이, 들어와. 반갑다. <laughs> 이거 뭐 갱 안 와도 이기긴 하는데. 거기 있던가. <laughs> 와우, 이거지. 정글 차이. 정글 차이 진짜 깔끔하게 나죠. 친구. <laughs> 아니 세주야, 이건 좀 잔인하다. 근데 내가 <laughs> 아니 좀 좋아, 너무 좋은데 이건 좀 잔인하지 않으나? 어? 어, 그래, 이거지. 또 정글 차이로 이겼죠? <laughs> 아니 진짜 정글 게임이네. 나도 지금 말하면서 이거까지 하는데 그냥 오늘 정글 잘 만나가지고 세 판 다 정글 게임으로 이겼네. 딜은 세 판 다 1등 했으니까 너무 버스는 아닌 거죠.